안녕하십니까. 한방눈성형외과 원장 고한웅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한국 남성들의 눈성형에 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종 남자분들도 눈성형을 위해서 저희 병원 찾아오시는데요. 남자분들은 눈성형을 쌍꺼풀 때문에 오신다기보다는 이미지의 긍정적인 변화 때문에 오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인상이 좀 무뚝뚝해 보인다, 좀 무관심해 보인다, 혹은 인상이 좀 화난 사람처럼 보인다, 이런 부정적인 이미지를 조금 밝고 좀 시원한 이미지로 개선하고자 내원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남자분들은 쌍꺼풀 수술을 하기는 하지만 쌍꺼풀 바깥으로 보이려고 하지는 않고 소위 말하는 속쌍꺼풀로 만들어 주어야 훨씬 더 좋은 이미지가 됩니다. 필요에 따라서는 눈 뜨는 근육이 힘이 없을 때 시행하는 눈매 교정을 동시에 같이 하기도 하는데요. 이를 통해서 밝은 인상을 만들어 주는데, 그런 이유는 보통 눈꺼풀이 덮이면 눈꺼풀이 이렇게 좀 평평해 보이는 느낌 때문에 무뚝뚝하거나 무관심해 보이는 인상일 수 있는데, 아주 작은 속쌍꺼풀을 통해서 눈꺼풀의 둥근 아치의 모양을 보여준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인상을 밝고 시원하게 보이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남자 눈 성형의 예를 하나 보여드릴 텐데요. 이분은 인상이 무뚝뚝해 보인다 라는 것 때문에 오셨고, 그에 관해서 눈매 교정을 하면서 아주 작은 속쌍꺼풀을 만들어 드린 예입니다. 그럴 때 가끔 물어보시는 것이 있습니다. 아예 쌍꺼풀을 안 하면 안 되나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무쌍으로 하면 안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무쌍, 쌍꺼풀 아예 안 만드는 거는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쌍꺼풀이라고 하는 거는 눈을 뜰 때 피부가 안쪽으로 이렇게 살짝 접히게 하는 행위인데, 그 행위를 통해서 피부 처짐을 살짝 해결해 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무쌍 눈매 교정으로 한다면 덮여있는 피부를 절제해야 되는데요. 피부와 그 밑에 있는 근육을 절제함으로써 눈이 잘 안 감기는 증상을 종종 호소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무쌍보다는 속쌍, 있지만 보이지 않는 쌍꺼풀을 통해서 훨씬 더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